오랜만에 다이소를 가서 늘 보던 대로 전자제품 코너를 보는데 익숙한 로고가 보여요. 맥스틸. 마우스나 키보드 같은 저변기기를 만드는 회사죠. 다이소와 협업을 했는지 맥스틸 제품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다이소의 최대 가격은 5,000원. 게이밍 마우스가 있길래 바로 사와봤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맥스틸 다이소 5,000원짜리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우선 외관은 로지텍의 G102와 아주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DPI 조절 겸 LED on off 버튼과 로고가 있고요. 로고 주변 테두리에 RGB 들어오는 모습이 정말 비슷하죠. 마감은 어떨까요? 마감은 이게 5,000원이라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선은 패브릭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일반 고무로 마감한 것보다 고급진 느낌을 주었고요. USB 연결하는 부분이 조금 싼 티가 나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충분히 감안할만 하더라고요. 그립감은 G102와 디자인이 비슷하다 보니 정말 똑같이 좋았습니다. 저처럼 조금 높은 마우스, 그러니까 높이가 높은 마우스를 좋아하시면 좋으실 거예요. 무게는 102보다 조금 더 묵직한 느낌입니다. 사실 여기서 많이 놀랐는데 5,000원대 가격대의 제품인지라 저는 사실 가볍거나 너무 무겁거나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딱 무게추 하나 더 넣은 정도의 묵직함이 있더라고요. 저는 생각보다 좋았습니다만 G102가 적당하다 싶으신 분들은 조금 무겁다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겠어요. RGB 효과도 너무 튀지 않고 은은하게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LED 단자가 보인다던가 하는 문제도 없고요. 그라데이션으로 색이 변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죠. 하드하게 게임을 즐기신다면 DPI 조절이 4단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해서 추천드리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작업용으로 쓴다던가 아니면 사무용으로 쓴다던가 하는 가벼운 용도 아니면 가벼운 게임을 하는 용도로는 충분합니다. 요약하자면 이 가격에 구할 수 없는 제품이 다이소에 나왔어요. 물론 마우스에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저가형은 잘 안 쓰시겠지만 고장났을 때 쓸만한 마우스 용도나 아니면 서브 컴퓨터 용도라던가 아니면 노트북에 물려놓고 쓸 용도라면 저는 정말 이 마우스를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라이트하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다이소에서 팔고 있는 극가성비 맥스틸 게이밍 마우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집 근처 다이소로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